한가은과 함께 노래 따라 부르기, 오늘은 막걸리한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네, 막걸리한잔 마시는 것처럼 이렇게 덩실덩실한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자, 처음부터. 자, 이 노래도 사분의 사박자인데 앞에가 반박자를 쉬고 들어갑니다. 반박자는 항상 제가 저 끄덕, 온 이런 느낌이죠. 고개를 끄덕일 때 들떼게 끄덕 이런 느낌이죠. 온 이런, 이런 느낌이죠. 셋, 넷, 온 동네 소문났던 이런 느낌이에요. 자, 반박 쉬면서 그리고 소문, 온 동네 소문. 이게 빠르죠. 십육 분 음표니까. 그리고 부점이 문에가, 문에가 붙여있죠. 여기서는 좀 강조를 해주세요. 조금 소문 이런 느낌처럼 뭐 소문 이것이 아니라 소문 이렇게 조금 배에다 힘을 좀 주시면서. 자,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이런 느낌. 여기도 꾸 빠르죠. 꾸가 빠르죠. 천덕꾸러 꾸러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천덕꾸러기 이런 느낌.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할게요. 따라서 해주세요. 같이. 자, 셋, 넷부터 반 쉬고 셋, 넷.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정박으로 쉬죠. 호흡을 쉬시면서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이런 느낌. 막내, 아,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그게 반박이죠. 그죠? 그리고 날에서 음이 길기 때문에 배에다가 힘을 한번 더 쪼여, 배를 더 쪼여줍니다. 한 번 더 쳐주는 거죠. 힘을 더 주는 거죠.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이런 느낌으로. 자, 그 다음에 알턴니가. 자, 여기서 알던 니가. 자, 여기서도 이가 십육 분의 편이가 빨라요. 빠르고 가가 붙임이 있기 때문에 조금 강조를 해주세요. 강조. 다며 똑같죠? 이가 다며 이런 느낌이죠. 똑같죠? 다며도 여기도 강조 똑같죠? 자, 여기서, 여기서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알던 니가 빠졌다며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해주면 안 돼요. 강약체를 해주세요. 알던 니가 빠졌다며. 알던 니가 빠졌으니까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그죠? 자, 알던 니를 강하게 표현해주세요. 알던 니가 빠졌다며 이런 느낌으로. 덩실 더덩실. 여기도 더덩 빠르죠? 더덩실 빠르죠? 다시 한번 할게요. 셋, 넷. 알던 니가 빠졌다며 덩실 더덩실. 실도 두 박자. 이 때문에 음을 배를 한 번 더 쳐줍니다. 들어있는 호흡에서 덩실 더덩실 이렇게. 춤을 추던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자, 그냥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그런 느낌으로 하세요. 이렇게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이런 느낌으로 편안하게 하세요. 좀 맛깔스럽게 막걸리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춤을 추는 그런 느낌처럼 구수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버지 우리 아들, 여기 이것도 반박이죠. 끄덕. 아버지 우리 아들 이런 느낌이죠. 우리 아들 니이 그러죠. 우리 반박 셋 넷. 아버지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이런 느낌이죠. 자, 아버지 버지가 또 빠르죠. 지 강조. 아버지 약간 아버지 생각하는 느낌이죠. 부르는 느낌. 아버지 부르는 느낌이죠. 아버지 우리 아들 이런 느낌. 많이 컸지요. 많이 컸지요. 많이 컸지요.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할게요. 셋, 넷하고 반박 들어갑니다. 셋, 넷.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이런 느낌. 전박으로 들어 숨을 쉬면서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이런 느낌. 자, 특히 이 부분에서 인물은 여기서는 인물이 강해요. 강. 그래도 약. 내가 중강. 낫지요가 약. 강약, 중강약으로 해주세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이런 느낌. 인, 그 여기서 반박이죠. 그래서 인물은 그래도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따라서 해주세요. 셋, 넷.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셋, 넷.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자, 여기도 인물음하고 똑같아요. 느낌이 똑같아요. 강약, 중강약으로 해주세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이런 느낌. 다시 한번 셋, 넷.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마시는 것처럼 막걸리 한 잔 이런 느낌. 반박이 저기 아버지 생각나네 이런 느낌. 반박 쉬고 들어가세요. 아버지 생각나네 이렇게 이 정도까지 빼주세요. 여기 세 박자라도 쉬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할게요. 반박 쉬고 같이 따라해 주세요. 반박 셋, 넷. 아버지 생각나네. 하나, 둘, 셋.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자, 여기에서도 세 박자를 쭉 빼주지만 너무 빼줘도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일만 하셔도 그냥 던져서 끌어당기는 것처럼 여운이 남게끔 밀어서 당기는 느낌으로 도 이런 느낌. 다시 줘서 왔다 이런 느낌으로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그죠? 다시 메아리 쳐서 돌아오는 느낌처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첫 마디가 바뀌어서 첫 박은 강하게 표현해 주세요. 그래서 황소 처 처에서 배에다가 힘을 주면서 다시 한번 황소처럼 이렇게 몸으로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박자 쉬면서 같이 하세요. 따라 하시면서 하나, 둘, 셋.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이런 느낌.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자, 여기에서도 살림살이는, 그죠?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그냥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란 그런 느낌 있죠. 자, 다시 한번 셋, 넷. 살림살이는 그냥 그 자리. 마냥이군요. 마냥 그 자리. 여기서 마냥도 냥에서 강조를 해서 마냥 이런 느낌으로 마냥 그 자리 이렇게 좀 강조, 그 자리는 강조해 주세요. 조금 어려우니까 다시 한번 할게요. 셋, 넷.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자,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마음으로 해주세요. 엄마 생각하시면서. 자, 쿵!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여기에서 엄, 우리 엄, 엄에서도 강조를 해주세요. 우리 엄마가 좀 당겨왔죠? 그래서 우리 엄 좀 당겨주세요. 이렇게. 우리 엄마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고생시키는 눈도 음을 잡아서 빼주세요. 당겨, 당겨왔죠? 고생시키는 이런 느낌으로 음을 잡아서 빼주세요. 다시 한번 할게요. 쿵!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이런 느낌으로. 자, 그 다음에 아버지, 아버지 원망하는 느낌으로 하세요. 아버지 부르는 느낌. 여기는 정말 원망하는 느낌으로. 자, 아버지 원망했어요. 자, 진짜 원망하는 느낌으로 하-, 표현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쿵부터 할게요. 쿵! 아버지 두 박. 아버지 두 박입니다. 그리고 원망했어요 하십니다. 다시 한번 쿵! 아버지 원망했어요. 요를 쭉 빼주세요. 요. 음을 먼저 요 잡아서 음을 잡아서 빼주세요. 원망 강하게 해주세요. 원망했어요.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이렇게 그냥 그냥 좀 하소연하듯이 노래해 주세요. 그리고 처럼 럼에서 강조를 해주세요. 아빠처럼 이렇게 빨리. 예. 다시 한번 할게요. 셋, 넷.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살긴 싫다면이네요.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가슴에 대못을 박다는 막걸리 한 잔에서 가장 강하게 해주세요. 반박 쉬고 가슴에 대못을 박던 이런 느낌. 자, 가슴에 스에 대못 빨리 해주세요. 에, 못 붙임 있죠 여기서. 그래서 가슴에 대못을 박던 박던 이렇게 해도 되는데 조금 좀 꾸밈을 줬어요. 맛을 좀 더해줬어요. 박던 떤 언, 언을 한번 더 넣어주세요. 박던 이런 느낌. 다시 한번 할게요. 셋, 넷 하고 반박 쉬고 갑시다. 같이 해주세요. 셋, 넷. 가슴에 대못을 박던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이런 느낌으로 마음으로 표현을 잘 하셔야 됩니다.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이런 느낌. 다시 한번 셋, 넷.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우리 아들이 따라주는 그런 막걸리 한 잔을 생각하시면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여기서 끝나는 줄 알았더니 강하게 다시 한번 끝나네요. 자, 호흡을 많이 쉬세요. 여기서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이런 느낌. 따라주던 붙임 있죠. 강조. 따라주던 막걸리에서 도둑숨을 쉬어도 괜찮아요. 따라주던 막 동시에 숨 쉴 시간이 없으니까 동시에 막하고 하면서 막걸리 한 잔. 자, 여기에서 도둑숨을 쉬어서 잔에서는 음을 쭉 빼줘야 하기 때문에 마무리, 마무리잖아요. 그래서 힘을 잔에다가 다시 한번 힘을 배를 탁 쳐주면서 음을 잡아서 쭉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브레이션 마지막에서는 음을 잡아서 절반은 빼주고 절반은 바이브레이션 넣어주시, 넣어줍니다. 마지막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같이 해주세요. 셋, 넷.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이런 느낌. 네. 노래가 강약 처리를 이 노래는 해주셔야 참 좋습니다. 네, 상당히 맛있게 해주셔야 되고 조금 어렵죠. 네. 네, 모든 사람들을 상대로 제가 이렇게 레슨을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표현을 잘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알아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로 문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직접 배우시고자 하신 분들도 전화 주셔서 일 대일 레슨으로 하면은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지만 어, 가수로 전국을 다니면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한가은이를 초대해 주신다면 우리 한, 한가은 소속 가수분들과 함께 더욱더 멋지고 풍성한 공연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이 많이 또 섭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보이시죠? 유에스비 백 곡, 백 곡, 이백 곡을 제가 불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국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자, 이거는 제일 탄, 이 탄. 제일 탄은 미스, 미스 트롯에서 불렀던 노래들로 묶여져 있고요. 그리고 제이 탄은 어, 카페 음악, 잔잔한 분위기 있는 음악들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이렇게 고르셔서 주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중간에 가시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들리셔서 한가은 유에스비 이렇게 한 개씩 구매해 주시면은 활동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직접 이렇게 구매해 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오늘 배운 노래 막걸리한잔 저랑 같이 부르면서 함께 부르면서 신나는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셋, 넷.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한잔, 따라주던 막걸리한잔. 네, 오늘 막걸리한잔 시원하게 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제가 여자 강사이기 때문에 우리 또 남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남자 키로 이렇게 조정을 해놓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시간 되십시오.